중고차 시장에선 허위 매물로 고객을 유인한 다음
값싼 미끼 상품을 허위로 올려 소비자를
조직적으로 허위 매물 사기를 저지른
광고를 보고 중고차를 사러 갔다가 악덕업자의.
싼 매물을 올려놓고.
사장님.
사장님, 오늘 왜 보자고 하신 거예요? 차 아직 안 나왔어요, 사장님.
아,
나오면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제가 그때 팀장님이 막 차 보여주고 했는데
예. 예, 300짜리 이제 하나 보신다고.
조금 급한 마음도 있고 이래가지고 제가 다른 데 매물을 알아봤는데 좀 그래서 계약을
또요, 사장님? 했어요. 아, 사장님, 양아치세요, 사장님?
아,
서운해요, 사장님. 양아치 아니세요?
제가 딴 게 아니고 좀 도움 좀 받고 싶어가지고.
무슨 도움이야, 사장님? 뭐 차 또 보신다고요? 뭐 차 몇 대 사시려고요?
저 허위 매물 당한 것 같거든요.
허위 매물이요?
예.
저보고 어쩌라고, 사장님. 사장님이 하시다가 당하신 건데 저보고 어쩌라고, 사장님.
도움 한 번만 주시면 안 돼요?
무슨 도움이요? 만약에 제가 뭐 해서 환불 받아들이면 뭐 저한테 차 사실 거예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사장님.
전액 받아주신다고 하면 저는 당연히 팀장님한테 살 의사가 있어요.
그걸 또 믿어요, 제가, 사장님?
아, 근데 저 진짜 좀,
그거 지금 제가 몇 날 며칠 사장님만 보여드린 건 저는 뭐가 되고요, 사장님. 그 시간은 뭐가 되고요?
근데 저 진짜 좀 심각해가지고.
양아치 같아요, 사장님. 뭐 있어요? 차 그런 거?
서류도 또 이렇게 이쁘게 파일로 해서 주더라고요.
이런 거예요. 뭐 파일 이쁘다고 차 사세요, 사장님?
아니요.
사장님, 이거 제네시스 G70 4만 킬로 탄 게 얼마 보셨다고요?
500밖에 안 한다 그래서.
사장님, 4만 킬로 탄 거면 새 차예요, 사장님. 아시죠?
예.
제네시스 G70 이거 신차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사장님?
얼마인데요?
6천이에요, 사장님. 근데 이거, 근데 솔직히 당하시는 분들도 문제가 있어요, 사장님.
그러니까 너무 싸가지고.
아세요? 허위 매물을 하는 딜러들도 문제지만 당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문제가 있다고요, 사장님. 싸고 좋은 차가 어디 있어요, 사장님. 너무 이건 도둑신고 아니에요, 사장님? 어떻게 신차 가격 거의 6천만 원짜리를 500에 사세요, 사장님. 그럼 환불 가능해요. 일단은 이거 허위이기 때문에 전액 환불 가능해요. 잠시만요.
아, 진짜 다행이다.
네. 제가 상사 아는 애한테 물어볼게요.
네.
준혁아. 야, 너 그 차 번호 하나만 따봐라. 제네시스 G70 8 차 번호. 잠시만요. 사장님, 뭐 차 어디 있다 그랬어요?
수원 그 매매단지.
수원 매매단지에 이 차가 있다고요?
예.
수원. 사장님,
예?
이 차 안산에 있어요, 사장님.
예?
안산에 있다고요, 사장님.
아니, 수원에 있다고.
제 친구가 갖고 있는 매물이에요, 사장님. 제가 이거 만약에 전액 환불 받아들이면 저한테 진짜 차 사셔야 돼요?
예, 살게요.
그러면 제가 이 딜러한테 번호를 해서 일단 같이 만나는 게 낫잖아요, 사장님?
아, 예.
영민아, 이쪽 뒤쪽으로 차를 빼. 뒤쪽.
사장님,
영민아, 이거 예, 누구세요?
저 그 차 산 사람 G70 차 산 이승환 친형이라고 하는데 사장님,
예. 네, 근데요.
차 환불해야 될 것 같은데요?
뭔 소리예요, 갑자기 그게?
이게 보니까 허위 매물이더라고요, 사장님.
아니, 뭐, 차가 있는데 무슨 허위 매물이에요?
사장님, 이 어떻게 G70이 사장님 4만 킬로 탄 게 어떻게 500이에요, 사장님? 그 신차 가격 아세요?
아니, 신차 가격은 더 높지만 내가 말씀드렸어요. 이거 저당이 잡혀있는 차다.
사장님, 저당 계약서에 그런 이야기 일체 없고요, 사장님.
매도비가 돌려. 아니, 계약서에 없는데 제가 고지를 해드렸다고.
지금 차
뭔 소리예요, 갑자기 그게?
고지 안 받았다, 못 받았다는데 무슨 고지예요, 사장님. 500만 내면 차 가져갈 수 있다면서요, 사장님.
아, 그래서 500만 원 내가 받아서 내가 차 준다고 했잖아요.
그 환불해달라고 안 받았으니까, 사장님.
근데 왜? 아, 환불 안 돼요.
만나서 얘기할까요, 사장님?
아, 미치겠네. 누구신데요? 만나서 얘기해요. 어디세요?
부천이요, 사장님. 사장님 뭐 또 상사로 오라고 하지 마세요, 사장님. 수 다 보여요.
뭘 상사야. 내가 그쪽을 안다고요.
그러니까 부천으로 오시라고요, 사장님.
네, 예, 주소 찍어줘요, 그럼.
예.
아,
근데 사장님, 제가 만약에 전액 환불 받아드리면 사장님 저한테 차 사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가시죠, 사장님. 아니, 허위매물 하셨잖아요.
뭐야?
아니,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려요.
아, 허위 매물이 아니라 말을 못하겠어. 기분이 상해가지고.
기분이 상해, 뭐 기분 상했지요, 사장님?
아, 빠지세요 일단.
빠지 갔다 왔어요, 사장님, 올여름에 사장님.
말장난하지 마시고.